티비를 바꿀 생각이시라면 칠십오 인치 티비는 어떠신가요? 큰 화면으로 시청 경험의 질을 크게 향상시켜 보세요. 칠십오 인치 티비의 크기는 보통 가로 백육십칠 세로 구십오 센티미터로 각 제품이나 회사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. 칠십오 인치의 시청거리는 약 삼 점 팔 미터입니다. 오늘은 칠십오 인치 티비 세 가지를 추천합니다. LG전자 사케이 UHD LED TV 모델명 칠십오 유 알 육백사십이 에스 영 엔씨 사케이 울트라 에이치디는 풀 에이치디보다 사 배 더 많은 픽셀로 정교하게 화질을 표현해 선명하고 섬세한 화질 표현이 가능합니다. 스탠드와 벽결이 원하는 방식을 선택 설치하여 깔끔한 공간 연출이 가능합니다. 알아서 찾아가는 최적의 화질 및 사운드를 맞춰주는 인공지능 알파칠. 슬림한 패널과 베젤이 특징입니다. 다음 제품은 TCL 안드로이드 십일 사케이 UHD TV 모델명 칠십오 피 칠백삼십오. 이전 모델 티 칠십이보다 최대 밝기는 약 사 배 up 되었고 색 재현율은 약 삼십 퍼센트 더 풍부해졌으며 램은 더욱 빨라지고 모든 부분에서 업그레이드 되었지만 디자인은 더 슬림해졌습니다. 돌비 애트모스 기술 지원으로 사운드 최적화. 안드로이드 십일 최신 오에스를 탑재하여 구글 플레이 스토어를 통해 원하는 콘텐츠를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. 삼성전자 사케이 QLED TV 모델명 케이큐 칠십오 큐 육십칠 에이 에프 엑스 케이 알 컬러 볼륨 백 퍼센트의 퀀텀 디스플레이 사케이 인공지능으로 완성한 에이아이 퀀텀 사운드. 삼성 티비로 완성되는 QLED 홈 라이프. 콘텐츠 장르에 맞춰 최적화하는 사운드와 한눈에 쉽게 볼 수 있는 스마트 허브 등 다양한 편리한 기능이 있는 삼성 티비를 추천합니다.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.